바이스톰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경제의 대표 산업인 반도체 산업이 전체 비중의 20% 밑으로 추락하고 반도체 산업의 위기설이 나오고 있는 것 다들 들으셨을 텐데요. 전 세계적인 불황 여파와 D램값 하락 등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지만 이미 예견되었던 설상가상의 최악의 사태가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진짜 화가 나는 것은 우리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 입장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미중 갈등, 미중 기술 전쟁의 여파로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는 것인데요. 지금 이 상황은 단순히 미국이 우리나라에게 중국에 반도체 주지 마라, 중국은 우리한테 미국 말 듣지 말고 자기네한테 반도체 내놔라 라고만 볼 수가 없는 암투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미국과 중국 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노림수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의 딜레마가 찾아온 것은 물론 전 세계는 지금 우리나라가 미중 갈등의 최전선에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과거로 돌려버리겠다는 미국과 그런 미국에게 생각지도 못한 반격을 시작한 중국, 이 둘 간의 기술 전쟁에 지금 우리나라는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것인데요. 뉴욕타임즈는 중국이 미국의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의 일부 반도체 품목에 대한 판매 금지 조치를 내렸으며 많은 분석가들은 이러한 움직임을 고급 반도체에 대한 중국의 접근을 차단하려는 워싱턴의 시도에 대한 중국의 보복으로 보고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중국 사이버 공간 관리국은 사이버 보안 검토에서 마이크론의 제품이 상대적으로 심각한 보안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였고, 이는 중국의 중요한 정보 인프라의 공급망을 심각하게 위험에 빠뜨리고 국가 안보를 위협할 수 있다는 보고서를 내놓았다는 것인데요. 기사는 이런 결정이 중국의 보복이라 보여지는 행위라면서 이 결정은 삼성 및 SK 하이닉스와 같은 한국 반도체 제조업체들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이번 반격으로 가장 큰 치명타를 입은 건 당연히 마이크론이겠죠. 로이터 통신은 마이크론이 매출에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전하고 있으며, 애널리스트들은 마이크론의 중국 주요 고객 대부분이 가전제품 업체이기 때문에 마이크론에 대한 직접적 영향은 제한적일 수 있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이번 조치로 인해 일부 기업들이 정치적 위험을 우려하여 마이크론의 공급망을 없앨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는 것인데요. 마이크론의 주가 역시 하락세를 면치 못했으며 중국의 이런 결정은 미국의 반대를 받았지만 기사는 중국 본토 기업들이 마이크론이 아닌 다른 기업들에서 메모리 반도체를 찾음에 따라 상대적으로 이익을 보는 것은 마이크론의 경쟁사인 한국과 중국 기업들이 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자, 그럼 로이터 기사의 전망대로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마이크론이 빠져나간 공백을 메꾸어 이익을 쉽게 볼 수 있다면야 최악의 상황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는 회의적인 시각도 존재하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우리나라가 심각한 딜레마, 선택을 강요받는 위치에 처해 있다 전망하였습니다.
마이크론에 대한 중국의 금지 조치로 한국은 민감한 지점에 놓이게 되었다는 기사는 중국 내 마이크론의 자리를 라이벌인 한국의 삼성이나 SK 하이닉스가 차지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것인데요. 로이터 통신 또한 미국의 최대 메모리 반도체 제조업체 마이크론에 대한 중국의 움직임은 핵심 기술에 대한 중국의 접근을 제한하려는 미국의 선제 공격에 대한 중국의 보복임은 널리 알려졌으며 G7 정상회의에서 중국에 대한 압박을 가하자마자 벌어진 일이라는 것인데요. D램과 낸드 플래시 반도체 칩을 만드는 마이크론에 대한 이번 조치는 단기적으로는 한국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분석가들은 기업들이 상승하는 지정학적 긴장감을 헤쳐나가야 함에 따라 이번 중국의 조치는 업계의 그림자를 드리운다 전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마이크론 물량을 한국이 그냥 덥석 대신 수주하게 될 단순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일단 중국의 공식 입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 글로벌 타임즈에 따르면 마오닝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이 한국 반도체 기업들에게 마이크론에 대한 중국의 조치가 가해진다면 협조하지 말 것을 요청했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을 받자 이는 개별적 사례로서 중국의 개방 정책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즉 공식적으로는 마이크론의 보안상의 문제인 것이지 다른 기업들과는 무관하다고 선을 그은 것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중국이 한국의 행보에 관심이 없는 건 아닙니다. 중국의 다양한 매체들에서는 현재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의 대응책을 내놓고 과도한 요구를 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미 미국은 한국에게 압박을 넣었다는 것입니다. 중국의 마이크론 금지가 시작되면 삼성과 SK하이닉스 등의 한국 기업들에게 중국 시장의 공급을 늘리지 말라고 미국이 요구했다는 것은 널리 알려져 있다는 것인데요. 이는 미국의 노골적인 경제적 강압이자 동맹국들에게 가하는 압력으로서 이미 한국은 미국의 관련 규제로 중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에서 큰 손실을 입었고 몇 달 연속 중국과의 무역 적자로 직결된 바 있다면서 현재 압박받고 있는 한국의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현재 이 마이크론 문제에 대해서는 한국만이 미국을 도울 수 있는데 만약 한국이 미국을 돕기 위한 결정을 하게 될 경우 중국은 상호 대응의 원칙으로 한국은 중국과의 무역 손상을 입게 될 수 있다 전망하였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의 이런 조치에 대해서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미국에게 협조하여 중국을 거의 과거로 돌릴 수 있는 조치를 취하게 되면 중국은 치명타를 입고 쓰러질 것이라는 다소 과한 기대감을 표출하면서 미국 편에 서서 그렇게 하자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기도 한데요. 중국이 진짜 노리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 조금 다른 시각을 갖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미국과 중국의 감정 싸움이 아니라 둘이 짝짝꿍에서 같이 향하고 있는 곳도 있다는 점인데요. 미국은 중국에 대한 여러 가지 조치를 통하여 중국의 패권 도전에 대한 경고장을 날림과 동시에 자국 기업들을 보호하는 이기적인 행태를 통하여 일거양득을 취하고 있으며 중국도 미국에게 배운 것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중국이 한국 기업들은 절대 그들을 외면하지 못한다는 기대감이나 가능성을 걸고 감히 미국을 공격했을 리가 없다는 것인데요. 중국이 이런 과감한 반격을 어떻게 결정할 수 있었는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중국이 노리는 진짜 한 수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번 미중 간의 기술 전쟁을 통하여 한국 기업들이 아니라 중국의 반도체 공급업체들이 시장 격차를 메울 수 있는 기회를 연 것이라 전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마이크론 반도체에 대한 금지로 인한 공백을 YMTC를 비롯한 중국 자국의 반도체 업체들을 통해 메울 것이며, 게다가 메모리 반도체의 현재 중국 내 재고는 대체 본토 공급원의 풍부한 공급으로 인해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현지 분석가들에 따르면 중국 반도체 기업들에게 기회가 제공되고 있다는 것인데, 미중 간의 긴장 고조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중국 사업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실제로는 중국의 재고와 중국 기업들로 이 부분이 충분히 커버된다는 것입니다. 중국 런민대학 연구원 첸 지안은 마이크론이 공급하던 물량은 YMTC를 비롯한 현지 업체들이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며, 메모리 반도체 부분에서 중국은 기본적으로 병목 현상 문제를 이미 해결했다 주장하고 있고, 상하이의 가장 큰 쇼핑센터 중 하나인 퍼시픽 디지털 프라자의 입점 업체들도 이런 생각은 마찬가지라고 하는데요. 필수 부품인 SSD 등과 같은 제품을 구입할 때 아직도 최고의 선택은 삼성이지만 YMTC나 셴젠 킹뱅크 테크놀로지의 제품들이 좋은 대안이 되고 있으며, 시장에서는 이미 마이크론 제품을 유통하는 업체는 거의 찾아볼 수 없었던 상황이었다는 것인데요. 즉, 아직 중국 기업들이 삼성전자와 같은 최상품의 제품을 만들어낼 수는 없지만 마이크론 정도는 이미 자국 기업들이 충분히 대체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중국 자국 반도체 기업들이 가진 어마무시한 무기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해외 경쟁 반도체 업체들보다 낮은 가격으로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고, 그들이 가진 재고 물량도 풍부하여 마이크론 부재의 영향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중국은 이미 마이크론이 빠져나갔을 때 한국이 미국의 압박으로 인하여 협조적으로 나오지 않을 경우를 상정하여 국내적으로 주판을 다 두드려보고 이번 결정을 내렸다는 것이며, 이런 결정으로 인하여 공정 경쟁이라는 것을 건드리지 않고 그들은 미국의 선제 공격에 대한 반격을 했을 뿐이라는 명목을 내세워 자국 기업들의 성장을 꾀하는 노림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는 미국에게 배운 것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것뿐이라는 것이죠. 이런 중국의 계산된 행동을 보면 반도체 굴기의 비참한 실패를 또다시 맛보게 될 것이라는 전망은 아예 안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고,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에 대해서도 대중국 의존도를 감안한다면 아무리 미국의 압박이 있다고 한들 완전히 중국을 배제하기는 힘들 것이라는 계산까지도 일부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할 것인데요.
중국의 이런 비열한 경제적 공격은 이번에는 마이크론으로 향했지만 다음번에는 아무 죄도 없는 우리 기업들에게도 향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며 두 나라 모두 미중 갈등의 이면에 불공정한 편파적 자국 기업 성장이라는 참 치사한 면면을 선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보호무역이네 공급망이네 하면서 한국에 이래라 저래라 하고 우리 기업과 경제의 피눈물에는 전혀 관심 없으며 오로지 자국의 이익에 눈이 멀어 한국을 이용하는 데에는 거리낌이 없는 국가들인 것이죠. 결국 이 괴물 같은 G2 국가들로 인하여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우리 기업들만 죽어나가고 있는 비참한 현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앞으로는 더욱더 많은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시점이기에 대한민국의 모든 외교 역량과 기업들의 혜안이 절실한 상황이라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